하은이가 웃었어요. 하하하.
하하하하.
하은이가 지금 웃었어요. 하하. 하하하.
자, 이제 입을 한번 닦아볼게요. 사탕을 먹었으니까. 우리 칭찬 스티커들 이렇게 붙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붙였어요. 남은 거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 붙이면 돼요. 자, 이제 자, 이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재밌는 놀이를 몇 개 하고 끝낼게요. 먼저, 먼저 귤, 귤을 한번 만들어볼게요. 귤, 물을 준비하고, 귤을 준비하고, 귤에 물을 부어줍니다. 콸콸콸. 자, 이제 귤을 섞어볼게요. 귤 즙을 만들 거고. 귤을 짜요. 꼭 쭉 귤즙이 나와요. 자, 됐고 귤즙. 자, 이제 물도 정리할게요. 물을 한번 마실게요. 물이 잘 안 나요. 그럼 다른 물을 마시도록 할게요. 물을, 여기가 물 마시는 데예요. 예전에는 조금 멀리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실수예요, 실수. 컵이 있는 건 있어. 자, 이제 물을 마실게요. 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하하하.
할아버지가 완전 내었네요. 하하하. 이거 다 버려, 하오나. 자, 이제 물 다 마셨으니 버리고 올게요. 음, 나도. 응, 하나 먹어. 하나 많으니까 조심해. 자, 이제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내일 다시 만나 즐겁게 놀자. 안녕, 안녕, 안녕. 배고서 척척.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십이월 인사 시작. 배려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안녕. 그 전에 한번 선물을 드릴게요. 오늘 시청해준 분들께 아기 인형을 선물로 드릴게요. 귀엽죠? 귀엽죠? 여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